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날을 고대하고 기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이들 나음의 역사를 주시고 믿음의 믿음을 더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옵소서. 이 종들이 듣고 순종하겠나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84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7장 32절로 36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2절로 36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아멘. 무리들이 예수님에 대해 긍정적으로 수군거리는 것이 종교 지도자들의 행동을 촉발시켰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즉시 아랫사람들을 보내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계획에 아랑곳하지 않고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분의 사역이 인간의 의지나 권력이 아닌 하나님이 정하신 주권적인 시간 안에서 진행되고 있음을 분명히 밝힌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지상사역이 ἔτι ὀλίγον χρόνον, 극히 짧은 시간만 남아있음을 시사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야 할 궁극적인 사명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삶과 행동은 철저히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보냄받은 자로서의 역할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2026년 우리의 삶뿐 아니라 모든 시간과 계획도 결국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완수하는 사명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겠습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내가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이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찾음은 절박하게 구하는 행위를 뜻하지만 때를 놓친 이들에게 무익한 행위가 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계실 영광의 장소는 그분의 불신과 형식주의적인 사고방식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영적인 경지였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조금 더 있는 기회의 시간에 진리를 깨닫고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인간이 시간과 역사를 다스리는 듯 보이지만 그분의 손안에 있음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영적인 메시지로 이해하지 못하고 지리적이고 표면적인 의미로 해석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유대인이 아닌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을 가르치러 가는 것으로 추측을 했습니다. 이들의 질문은 하늘의 진리를 땅의 언어로만 이해하려는 영적인 맹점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피상적인 지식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관계적이고 본질적인 통찰로 이해하는 지혜를 구해야겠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며 우리의 계획 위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 그분의 시간표를 따라 나아가기 위해 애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인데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고 이 땅에 오시어 그 사명을 감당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시간을 따라 이 땅에서 구속의 모든 사역을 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이 땅에서 살기 원하니 주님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 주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손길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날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와 뜻 안에 서게 하여.